안녕하세요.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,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. 자, 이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시각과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거울에 비친 시계를 보고 시계가 나타나는 시간은 몇 시 몇 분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는 방, 문제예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 보시면요. 짧은 바늘을 먼저 써주셔야 돼요. 짧은 바늘이, 짧은 바늘이 구와 십 사이에 있는 거죠. 구와 십 사이에, 십 사이를 가리키고, 키고, 그리고 긴 바늘은 오를 가리키고 있어요. 긴 바늘은 오를 가리킴으로, 오를 가리킴으로 아홉 시 이십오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. 아이들이 이제 십을 보고 열 시라고 썩는 경우가 있는데요. 어, 이럴 때는 이제는 구에서 십을, 십을 넘지 않으면 열 시가 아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각이 더 빠른 것에 기호를 쓰라 그런 건데요. 기역은 이제 정확한 시간이 나와 있어요. 시각이. 자, 두 번째 시각을 이제 고쳐야죠. 일곱 시 십오 분 전이라는 거는 일곱 시가 되지 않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섯 시라는 얘기고, 십오 분 전이면 어떻게 해요? 사십오 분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일곱 시 십오 분 전은 화살표하고 여섯 시 사십오 분이다 라고 해주시고, 그러므로 따라서 니은이, 니은 시각이 더 빠르다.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종혁이가 공부를 시작한 시각과, 음, 끝난 시각을 나타낸 것입니다. 종혁이가 공부를 한 시간은 몇 시간 몇 분인지 풀이 과정을 쓰라 그랬어요. 일단 시작한 시각을 한번 써볼게요. 시작한 시각은 어, 세 시이고, 그리고 끝낸 시각, 끝낸 시각은요, 네 시 십 분이에요. 네 시 십 분. 자, 그러면요, 세 시에서 이거를 제가 한 시간이랑 이렇게 좀 점핑을 해주시면 좋다 그랬어요. 점프를 했어요. 기준을 가지고. 그럼 네 시예요. 그럼 얘가 네 시에서 네 시 십 분이 되려면 십 분이 지나야 되겠죠. 그래서 얘는 종혁이가, 따라서 종혁이가 공부한 시간은, 시간은 한 시간 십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은성이네 학교의 방학은, 어, 사 주일하고 삼 일이래요. 방학이 총 며칠인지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 기준을 먼저 써주셔야 돼요. 일주일은 칠 일. 그죠? 그러면 사 주일은 칠 곱하기 사 해도 돼요. 근데 저는 이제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어머님들도 이렇게 더하기로 먼저 좀 적어보고 다음엔 우리 곱셈으로 하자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. 따라서 은성이네 학교의 방학은 이렇게 그대로 적어주시고요. 이십팔 더하기 삼, 이십팔 더하기 삼 해서 삼십일 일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오 번 문제 한번 볼게요. 팔월에 달력의 일부 부분이 찢어졌대요. 넷째 주 목요일이 며칠인지 보라 그랬어요. 자, 이 달력 보면 이거 뭐 넷째 주 일요일까지 이렇게 까맣게 써놓는데요. 절대 그렇게 풀지 않도록 아이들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목요일을 먼저 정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첫째 목요일을 먼저 세팅을 해줘요. 목요일은 삼 일이에요. 이고 넷째 목요일은, 목요일은 몇 주 후예요? 삼 주일 후죠. 삼 주일 후이므로, 그죠? 후이므로 삼 더하기 칠 더하기 칠 더하기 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? 그래서 이십사 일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쭉 적지 않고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자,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십 분까지는 몇 시가 몇 분인지 풀이 과정을 쓰라 그랬어요. 자, 이런 것도 제가 기준을 잘 맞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오전 여덟 시부터 일단 어디까지? 열두 시까지, 낮 열두 시까지를 먼저 기준을 맞추시고요. 그 다음에 낮 열두 시부터 두 시 십, 사십 분이네요. 사십 분까지가 얼마큼 되는지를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자, 보시면 여기는 몇 시간이고 네 시간이고 여기는 두 시간 사십 분이에요. 사십 분. 따라서 네 시간 더하기 두 시간 사십 분은 어떻게 될까요? 여섯 시간 사십 분 된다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성훈이, 음, 성훈이네 학교는 수업 시간이 사십 분이고요.
자,
쉬는 시간이 십 분이에요. 일 교시가 아홉 시 십 분에 시작되었다면 이 교시가 시작되는 시각을 물어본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거 차분하게 시작하시면 돼요. 그죠? 그러면 일 교시가 끝나는 시각을 먼저 찾아볼게요. 끝나는 시각은 아홉 시 십 분에서 사십 분이니까요. 아홉 시 오십 분이고, 이고, 그리고 쉬는 시간 얼마예요? 쉬는 시간이 십 분이므로, 어, 이 교시가 시작되는 시각은 몇 시예요? 그렇죠. 열 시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정답은 열 시 해주시면 돼요. 자, 지수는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운동을 했대요. 어휴, 열심히 했네요. 운동을, 운동을 끝낸 시각이 세 시 사십 분이라면 운동을 시작한 시각은 몇 시 몇 분인가 그랬어요. 이것도 제가 이제 기준을 두고 아이가 거꾸로 추, 유추하면 되는 거거든요. 운동을 끝난 시각이 세 시 사십 분인데 그러면 이거를 한 시간 삼십 분을 한 번에 하면 좋은데 어려워요. 그러면 일단 한 시간은 한 시간 전을 먼저 구해주시면 두 시 사십 분이고요. 또 이제 몇 분 전이어야 돼요? 삼십 분 전으로 돌아가야 돼요. 두 시 사십 분에서 삼십 분 전은 두 시 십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따라서 지수가 운동을, 운동 시작 시각은, 시각은 몇 시? 두 시 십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<clears throat> 마지막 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월 달력의 일부분이에요. 이달의 마지막, 어, 날은 무슨 요일인지 풀어보세요 그랬어요. 일단 일월이 며칠까지 있는지를 해보세요 돼요. 그죠? 일월의 마지막 날은, 만약 날은 몇 시, 며칠이에요? 삼십일 일이에요. 그죠? 어, 삼십일 일이에요. 그럼 여기에서 이제 천천히 이제 뽑아주시는 거죠. 그러면 삼십일 일과 요일이 같은 날을 찾아볼게요. 요일이 같은 날, 같은 날은, 같은 날짜는 삼십 일 빼기 칠. 그죠? 일주일이 간격으로 날짜가 같잖아요. 그러면 이십사 일 당첨됐고, 그 다음에 이십사에서 또 칠을 빼면 십칠 일. 그죠? 음. 그 다음 십칠 일에서 또 칠을 빼면 십 일. 그죠? 그리고 십 일에서 칠 일을 빼면 삼 일. 그러면 몇 요일? 화요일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건 창의 서술형인데요. 어, 호영이가 놀이동산을 간 날이 몇 월 며칠인지 이제 보래요. 자, 이제 카톡을 하네요. 서진이가 사월 십일이구나. 오늘이 일주일 전에 네 생일 맞잖아. 그지? 깜빡 잊고 있었는데 미안해. 괜찮아. 나 선생님, 어, 부모님들이랑 호랑이도 보고 즐겁게 보냈어. 어, 그리고 내 생일 오 일 전엔 놀이동산에 신나게 놀았어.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놀이동산에 간 날을 우리가 유추를 해야 돼요. 그죠? 자, 일주일은 칠 일이죠. 일주일은 칠 일이에요. 자, 지금, 어, 얘네들이 동물원에 간 날은 동물원에 간날, 간날은 사월 십일에서 일주일 전인 얘 생일이죠. 십일에서 일주일 전인 며칠이에요? 사월 삼일이고 삼일이죠? 이고 그렇죠? 그 다음에 삼월에 날수를 먼저 알아야 돼요. 삼월의 날수. 여기서부터 이제 오 일을 거꾸로 세야 되잖아요. 그러면 삼월이 며칠이에요? 삼십일 일이므로 사월 삼일의 오 일 전은 바로 며칠? 삼월 이십구일이다 라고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놀이동산에 간 건 따라서 놀이동산에 그리고 놀이동산에 간 날짜는 날은 삼월 이십구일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게 오 일을 세기 어렵다 그러면요. 어, 이렇게 적어주시라고 해주시면 돼요. 그죠? 자, 여기에서 보시면은 사월 삼일이죠. 얘가 사월 삼일인데 여기에서 오 일 전이에요. 그러면은 사월 이일, 사월 일일이죠. 그리고 삼월 삼십일일, 삼월 삼십, 삼월 이십구. 자, 그래서 하루 전, 이틀 전, 삼 일 전, 사 일 전, 오 일 전 이렇게 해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